허성애. 강물은 말이 없었다. 그저 낮은 대로 흐르고 있었다. 어릴 적 아버지는 내 손에 돌 하나를 쥐어주셨다. 돌을 고를 땐 최고로 낮은 자세로 들여다보고 또 보고서 골라야 해. 그 돌을 꼭 쥐고 기도하는 마음을 담아 물 수평으로 힘껏 던지면 되는 거야. 지금이야 해봐. 아버지 목소리 쩡쩡하다. 내 삶에 몇 번 이렇게 다시 바닥을 차고 떠올라야 한단다. 생각해보니 아버지는 늘 거기 계셨다. 내 삶이 가라앉을 것 같은 날에는 아버지는 그 강가에서 내 손을 잡으셨다. 허우적거릴 때마다 아버지는 강바닥이 되어 나를 받치고 계셨다. 내가 던진 것은 돌이었고 아버지는 늘 같은 자리에서 같은 모습으로 나를 받아 제자리에 돌려 놓으셨다. 내가 다시 태어난다면 아버지의 아버지가 되어 아버지의 삶을 걸어가고 싶다. 그 깊은 강가에 가서 허우적거렸던 아버지의 모든 삶들을 대신 바쳐드리고 그때 아버지의 그 사랑 한아름 건져 올리고 싶다.